남과 북이 9월 7일과 8일 판문점에서 적십자 실무 접촉을 갖고 추석계기 이산가족 상봉행사 등에 합의했습니다. 양측은 10월 20일부터 26일까지 금강산에서 각각 100명의 이산가족이 상봉하기로 하고 거동이 불편한 상봉자에 한해 한두 명의 가족이 동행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는 추석계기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내실 있게 준비하고 차기 적십자 회담을 통해 이산가족 문제의 근본적 해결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남한에 정착한 탈북민은 남한 생활에 대해 대체적으로 만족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남북 하나재단이 실시한 2014년 북한 이탈주민 실태조사 결과에 따르면 67.6%가 남한 생활에 만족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생활 수준과 관련해서는 경제적, 사회적 기반이 없이 시작하는 탈북민의 특성으로 인해 상대적 박탈감은 더 크게 느끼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으나 이 또한 2012년에 비해서는 개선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7개 시도 청소년 대표, 전문가 등 100여 명이 9월 11일부터 12일까지 1박 2일 일정으로 통일체험 연수에 참석하기 위해 통일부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를 방문합니다. 전국 청소년 대표들은 이번 체험 연수를 통해 통일 필요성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자신들의 눈높이에서 정책과제나 아이디어를 발굴해 정부에 제안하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유니뉴스의 강혜윤입니다. 한 주간 통일 관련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의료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토론회에서는 입국 초기부터 하나원 그리고 사회편입 이후로 이어지는 탈북민 보건의료 지원의 현황과 과제를 짚어보고 하나원에서 탈북민 건강과 보건의료 지원을 직접 담당했던 전문가들의 경험과 성과를 공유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Uni TV에서 전해드립니다.
같은 선에서 출발해서 경쟁할 수
4일 서울 프레스센터에서 통일부 북한이탈주민 정착지원사무소와 통일보건의료학회가
네, 저는 오늘 사회를 맡은 통일부 강혜윤 아나운서입니다. 반갑습니다.
보건의료 지원 체계를 효율적으로 개선하고 보건의료 문화 방안을 마련합니다.
공동으로 주관하는 탈북민 보건의료 심포지엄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전우택 통일보건의료학회 이사장은 기조 강연을 통해 탈북민의 건강은 사회적응과 연결되어 강력한 악순환의 고리를 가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예, 오늘 이 가운데서도 이 프로그램에 참석해 주신 모든 오늘 오신 분들도 계시다는 걸. 특별히 사회적 적응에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으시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아지셨고, 이 스트레스가 높다 보니까 반건강 행동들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런 것들에 의해서 진짜 질병 상태에 들어가게 되면 심리적으로 더 큰 어려움 속에 들어가면서 사회적 적응이 더 힘들어지는 이 악순환이 지금 이분들에게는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하나원 입소 교육생들의 건강관리와 의료지원 현황에 대한 발표에서는 탈북민의 의료 서비스 향상을 위한 의료조직 확대의 필요성이 제기됐습니다.
하나원에서 의료 조직을 확대를 통해서 탈북민들의 그 의료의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지금 하나의원 중심에서 하나의원이 의료지원 종합센터로 발전을 해서 진료, 교육, 상담이 한 곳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체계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탈북민은 먼저 온 미래라고 말을 하는데 탈북민 건강 문제를 넘어 이제 북한 주민의 건강을 저희가 살펴볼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더 많은 의료 전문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통해서 장기 비전을 제시할 거가 필요할 것 같고요.
병원 내 설치된 탈북민 전용 상담실 운영 사례를 통해 탈북민들의 사회 편입 이후에도 탈북민 친화적인 의료 환경이 제공돼야 한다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이 병원을 어디 병원에 갈지도 모르고 의료진과 설명을 알아듣는 것이 가장 어렵고, 그다음에 의료진에게 내 말을 하는, 결국은 뭐냐면 이분들은 그 언어 친화적인 어떤 그 시스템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특히 현장에서 탈북민을 진료한 전문가들은 탈북민들의 보건의료 지원에 있어 건강에 관한 교육이 필수적임을 강조했습니다.
간염에는 미나리즙, 쑥즙, 헛개나무 달인물이 최고의 약이다. 당연히 다 X가 나올 줄 알았는데 거의 80%가 그렇다. 결국에는 교육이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여기서 보면은 교육생들한테 교육을 하는 걸로 하지만 그치지 말고 이후에 지역사회와 연계해가지고 더욱더 관리와 교육이 지속돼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번 심포지엄은 현행 탈북민 보건의료 지원 체계를 효율적으로 개선하고 통일 이후 북한 주민 대상의 보건의료 지원 시스템을 안정적으로 구축하는 데 유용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남과 북이 적십자 실무 접촉을 갖고 추석을 계기로 이산가족 상봉 행사를 개최하기로 합의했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남북 적십자 회담은 남과 북 각각의 적십자사가 주체가 되어 진행하는 회담을 말합니다. 회담에서는 이산 가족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사업뿐 아니라 대북 수해 지원, 식량과 의료품 지원 등 각종 인도적 문제들을 협의하기 위한 논의들이 진행됐습니다. 첫 회담은 1971년 8월 12일 최두선 대한적십자사 총재가 남북 간 적십자 회담을 갖자고 제의하면서 시작됐습니다. 같은 해 8월 20일 판문점 중립국 감독위원회 회의실에서 남북 적십자 간 첫 접촉을 시작으로 예비 회담 및 관련 실무회의를 1년가량 진행하게 됐으며 이로써 적십자 본회담을 개최하기 위한 의제조율 등 관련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1972년 8월에 제1차 적십자 본회담이 평양에서 개최됐는데요. 이후 회담은 7차례에 걸쳐 서울과 평양에서 번갈아 열리게 됩니다. 우리 측은 회담 의자로 이산 가족들의 고통 해소 문제를 중심으로 제기한 반면 북한 측이 정치적 문제를 우선 논의하자고 주장하면서 회담은 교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회담의 실제적 성과는 없었지만 이 과정에서 판문점에 적십자 상설 연락사무소를 설치하고 직통전화를 가설하게 됨으로써 새로운 남북관계를 열어나가는 토대가 마련됐습니다. 1980년대에 재개된 회담에서는 사상 처음으로 이산가족 고향 방문단 및 예술공연단 상호 교환에 합의가 이뤄집니다. 그렇지만 아쉽게도 계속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90년대 중반 북한의 식량난이 가중됨에 따라 97년부터 대북 구호물자 전달을 협의하기 위한 실무대표 접촉이 5차례 진행됐습니다. 2000년 6월 이후부터 적십자 회담은 남북 이산가족 간의 본격적인 교류와 상봉의 길을 열었습니다. 서울과 평양 그리고 금강산에서 단체로 상봉이 이루어졌으며 화상상봉도 병행됐습니다. 주소와 생사 확인, 서신 교환 등 방식도 다양해졌으며 2008년에는 금강산에 이산가족 면회소가 완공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2008년 북한군에 의한 우리 측 금강산 관광객 피격 사건, 2010년 북한의 연평도 도발로 남북관계뿐 아니라 적십자 회담도 위기를 맞았는데요. 적십자 회담은 남과 북이 인도주의에 입각해 대화를 한다는 명분이 있는 만큼 대내외적 상황에 흔들림 없이 꾸준히 지속되어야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한반도 통일 열망을 담은 새 노래 One Dream One Korea가 만들어졌다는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새시대 통일의 노래 캠페인의 총괄 디렉터이자 이 노래를 작곡한 김형석 작곡가가 분단에 대한 개인적 사연을 밝히며 통일송 작업에 대한 감회를 전했습니다. Uni TV에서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30일 SBS 인기가요를 통해 정식으로 국내 첫 선을 보인 노래 One Dream One Korea. 이 노래는 광복 70주년을 맞아 전 국민적 통일공감대 형성을 위해 기획된 새시대 통일의 노래 캠페인의 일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김형석 작곡가, 박칼린 감독, 김이나 작사가를 비롯해 EXO와 씨스타 등 이 시대 최고의 아이돌이 대거 참여했습니다. 또 홍영표 통일부 장관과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문재인 새정치민주연합 대표도 함께 노래를 불렀습니다. 통일부는 9월 9일 남북회담본부에서 이 노래를 제작한 새시대 통일의 노래 캠페인 조직위원회 SBS 플러스와 함께 캠페인 기획과 진행, 홍보 등 업무 전반에 대해 상호 협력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기념 촬영을 끝으로 회담장에 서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협약식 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앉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앞에 있는 협약서 펼치셔서 새시대 통일의 노래
세 개 기관은 이 노래의 음원을 통일과 관련한 공익적 목적을 위해 공동 활용하게 됩니다.
하겠습니다. 각 대표분들께서 촬영하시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한 김형석 작곡가는 6.25 전쟁 당시 함경도에서 남쪽으로 피난 온 가족이 있다며 통일송 작업의 의미에 대해 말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제 외가가 이북 쪽이세요. 그래서 어머님이랑 외할머님 이렇게 이산가족 어릴 때 이산가족 70년대 때 TV 보시면서 많이 우셨던 기억이 저한테는 사실은 좀 가슴에 박혀 있고요. 그게 가장 저한테는 어떤 이 곡을 쓰게 된 또 하나의 큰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이 꼭 하나가 돼야 되는, 그리고 그것이 또 새로운 시작이라는, 시작이어야 한다는 그런 뜻을 이번에 잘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또 이 노래를 통해서 참여하게 된 게 저로서는 너무나 영광이었고요.
통일노래 One Dream One Korea는 팝송 We Are the World를 벤치마킹해 제작됐습니다. 1985년 제작된 We Are the World는 냉전 시기 동서간 대립을 완화시키고 세계의 국가들이 화합을 이루어 나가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88년 서울올림픽에서는 동구권 국가가 모두 참가하는 데 도움이 됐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통일노래 One Dream One Korea를 통해 남과 북이 하나됨은 물론 세대와 계층 그리고 지역을 넘어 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이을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Just a small town girl living in a lonely world. She took the midnight train going anywhere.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유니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